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십사 회 잉크 인천 케이팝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예. 네, 자, 작년에 이어서 올해로 두 번째로도 엠씨를 맡게 됐고요. 어, 저는 골든차일드 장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의 데뷔 엠씨, 아, 엠씨 데뷔식을 잉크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고 행복합니다. woo!ah의 우연입니다. 반갑습니다.
Hello, I'm xikers Hunter, joining my two seniors to host the INK concert.
예. 자, 우리 우연 씨, 헌터 씨, 잉크 콘서트는 또 처음이시잖아요.
네.
네.
또 첫 출연인데다가 엠씨 역할까지 해내야 돼서 지금 부담이 굉장히 크시겠어요.
네, 저는 부담보다는 설렘이 더 큽니다. 선배님만 믿고 따라갈 테니 잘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도 잉크 무대는 처음인데요. K-팝 팬분들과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엠씨로 만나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네, 아, 우리 우연 씨, 헌터 씨 파이팅이시고요. 오프닝 무대를 꾸며주신 우리 원밀리언 분들의 무대 이야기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전 세계에 울려 퍼진 K-팝 메들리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역시 K-팝은 듣는 것만이 아니라 보고 느끼고 또 함께 춤추며 움직이게 만들지 않나 싶습니다.
네, 모두를 함께 춤추게 만들 인천 케이팝 콘서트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이곳 인천 문학경기장 그리고 실시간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즐길 준비를 마친 글로벌 팬분들에게 우리 헌터 씨가 잉크 즐기는 법을 한번 어, 글로벌하게 한번 안내 좀 해주세요.
네. To the global K-pop fans who have gathered for the Incheon K-pop concert, welcome. Let me show you how to have the time of your life in today's INK. With so many stages that will immerse you in the charm of K-pop, just dive in and enjoy the moment. Let's create unforgettable memories together.
오, 야, 좋습니다.
Yeah, of course. Why not?
K-팝이 안내하는 대로 한류가 움직이는 대로 빠져든다면 잉크를 제대로 즐기는 꿀팁, 이만한 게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한국 방문의 해 슬로건도 딱 저희가 바라는 의미랑 맞더라고요. Ride the Korean Wave. 한 번 빠지면 절대 못 헤어나온다는 한류의 바다에 풍덩하고 다 같이 한번 빠져봅시다.
후!
Ride the Korean wave. Are y'all ready to ride the wave of Hallyu with us M Cs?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함께하고 계시는 이천이십삼 잉크 콘서트 현장은 수어 통역이 함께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인천시와 인천관광공사가 함께 준비한 수어 통역은 다양한 분야의 장벽을 허물고자 하는 노력의 시작으로 한국 최초 농인, 청인 동시 통역 출연, 오 대오 화면 비율 유튜브 송출, 자막 통역 제공으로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콘서트를 만들기 위해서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다고 하는데요.
네, 다양성과 포용성을 추구하는 글로벌 도시 인천은 앞으로도 세대, 계층, 국가, 성별 등의 장벽을 허무는 지속적인 노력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수어 통역은 인천관광공사 유튜브 채널 여행은 인천이지를 통해 실시간으로 송출되고 있으니까 한, 현장에 함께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꼭 함께 즐겨주세요.
Breaking down the barriers and creating a concert that everyone can enjoy. I'm already overwhelmed from the start. I'm really looking forward to the twenty twenty-three INK concert. Everyone, please stay with us until the end.
예, 좋습니다. 네. 자, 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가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가 후원하는 제십사 회 인천 한류 콘서트 잉크는요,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잉크 콘서트를 열어볼까요?
네! 자유분방한 매력이 하나의 합을 만드는 에이턴과 늘 새로움을 선사하는 다채로운 그룹 트리플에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et's start with eighton's performance. Dive into K-pop
In Korea!
In Korea!
이끌어갈 차세대 두 그룹 에이턴과 트리플에스의 무대를 만나봤는데요. 무대만 보면 진짜 이분들이 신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대단하더라고요. 네.
저도 완전 푹 빠져서 봤어요.
아, 그래요?
여러분들도 그러셨겠죠? Isn't this the charm of K-pop? You find yourself humming along and before you know it, you're dancing. It's this addictive energy and I love immersing myself in it.
네, 아, 그리고 사실 지금 인천 문학 경기장뿐만 아니라 각자의 공간에서 빠져 계신 분들이 있는데요. 아이돌 유플러스와 유튜브 채널로 함께하고 계신 분들 눈치 보지 마시고 더욱더 열심히 한류 안에서 헤엄치고 놀아보세요.
Everyone, ride the Korean wave. Let's dive even deeper.
네, 지금 이제 또 굉장히 분위기가 과열이 됐는데 이 분위기를 이어서 바로 다음 무대를 만나볼 텐데요. 지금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연 씨가 잠시 자리를 비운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들과 달콤한 여행을 떠오르게 하는 무대를 준비한 woo!ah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강렬한 퍼포먼스로 존재를 입증하는 그룹이죠. 바로 xikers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Wow.
네, 아, 헌터 씨, 우리 이번 xikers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살짝 스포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네네.
As global fans are eagerly watching, expect a performance bursting with xikers' unique dynamic energy, along with powerful acts. Please look forward to it.
네, 진짜 아, 과연 얼마나 멋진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가 굉장히 되는데요. 우리 우연 씨와 헌터 씨에게 큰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woo!ah의 무대 먼저 만나볼까요?
Dive into K-pop in Korea!
In Korea! 아, 이 진짜 무대 체질이라는 수식어는 이분들 거였네요. woo!ah와 xikers의 무대였습니다.
와.
네, 아, 우연 씨, 잉크에서 첫 무대였는데 어떠셨나요?
네. 어, 일단 이렇게 큰 인천 문학경기장에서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함께 저희의 무대를 즐길 수 있어서 정말 감격스러웠고 또 이렇게 이 파란 라이트가 되게 밤하늘의 별 같아서 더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앞으로도 내년에도 꼭 매년 매년 자주 만나야죠.
네.
네, 잉크 콘서트가 매년 글로벌 팬분들이 모이는 자리인 만큼 한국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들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잉크의 풍성함처럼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한국 방문의 해를 맞이해서 아름다운 한국의 관광지들의 Korean wave를 느낄 수 있는 현장들도 다채롭게가 주-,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풍경도 다채로운 체험도 원하는 대로 맞춤형으로 즐길 수 있는 한국의 관광지들 많이 오셔서 꼭 직접 체험해보세요.
네, 지금 굉장히 한국에 대한 풍성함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 그럼 그 다음으로 풍성한 무대를 한번 만나봐야죠.
네.
네, 희망의 기적으로 빛을 내고 있는 그룹이죠. 하이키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와. 네, 최근 발매한 신곡부터 떼창을 유발하는 대표곡까지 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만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Dive into K-pop in Korea.
In Korea.
네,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이키 분들의 무대까지 만나봤습니다. Dive into K-pop in Korea. 여러분, K-pop 매력에 푹 빠져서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The atmosphere is heating up even more. Let's keep this up until the end.
네, 마지막까지 뜨거운 응원 보내주시고요. 저희가 쭉 한류에 빠져서 함께하고 있잖아요.
네네.
혹시 두 분은 처음 빠진 한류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처음 빠진 한류요. 어, 아무래도 뭐 드라마나 영화가 아닐까요? 예, 사실 뭐 그 중에서도 배경으로 나오는 한국의 다양한 관광지들을 저희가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아름다운 경치에 빠지다 보면 자연스럽게, 예, 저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네.
네, 저는 역시 K-pop 아닐까요?
요!
한국으로 오기 전부터 K-팝에 관심이 많았는데 한국에 와서 직접 느끼니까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 빠져있는 느낌이었어요. 우연 씨는요?
오. 네, 저는 한류 뷰티가 또 정말 유명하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또 이 꾸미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뷰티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다양한 모습으로 자신을 표현하는 시대인 만큼 자신을 가꿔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한류에 빠져서 함께 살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 예, 이렇게 흘려보낼 수 없는 이 시간 꽉 잡고 다음 무대까지 바로 소개해볼까요?
네. 네, 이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춘의 아이콘들의 질주, 위아이와 잉크가 사랑하는 그리고 글로벌이 사랑하는 그룹 골든차일드까지 만나보겠습니다.
Shall we shout it out all together? Dive into K-pop
In
In Korea.
in Korea!
Korea!
아, 역시 위아이 골든차일드 선배님들의 노련함이 엿보이는 에너지 넘치는 아주 멋진 무대였습니다.
Yes, the Incheon K-pop Concert Incorporated is being created together with global fans here at Incheon Munhak Stadium and those watching from all over the world. Please keep sending your big cheers and applause for the artists on stage till the end.
네, 저희가 가을바람을 타고 한류에 푹 빠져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어, 이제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 아쉬우시죠? 네, 여러분만큼이나 저희도 벌써 많이 아쉬운데요.
But these artists might just alleviate that feeling of longing a bit. Oh My Girl is up next.
네, K-팝 팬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무대를 선보일 오마이걸의 무대
Dive into K-pop in Korea.
In Korea.
살짝이 아니라 많이 설렜었던 오마이걸의 무대였습니다. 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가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가 후원하는 제십사 회 인천 한류 콘서트 잉크. 여러분, 이제 드디어 마지막 무대만 남기고 있는데요. 아, 지금 예, 벌써부터 이렇게 객석에서 파란색 예, 불빛이 이제 파도를 치고 있는데, 자, 이제 저희도 사실 예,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으니까 뜨거운 열기 때문에 마이크도 감동을 했네요. 예. 자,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네. 아, 살짝이 아니라 많이 설렜었던 오마이걸 선배님들의 무대였습니다. 인천광역시가 주최하고 인천관광공사가 주관, 문화체육관광부 한국관광공사가 후원하는 제십사 회 인천 한류 콘서트 잉크. 이제 진짜로 마지막 무대만 남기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오늘 저와 함께 엠씨를 맡아주셨던 우리 우연님, 헌터씨 어땠나요?
어, 네, 무대뿐만 아니라 엠씨로 또 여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뜻깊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저도요, 이 추억이 오래 기억될 것 같습니다.
네.
You'll cherish the memories we made together today, right?
Right? Yeah.
음.
아, 진짜 저도 두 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또 이번에 인천 문학경기장을 찾아주신 글로벌 팬분들, 그리고 아이돌 유플러스 유튜브로 시청해주신 분들과 함께해서 아주 아주 즐거운 하루이자 잉크 콘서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잉크 콘서트는 이제 마무리하지만 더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한국 방문의 해를 맞아 전 세계의 한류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백여 개의 이벤트가 한국에서 연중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케이팝 팬 여러분들이 코리안 웨이브를 즐길 수 있는 한국의 아름다운 관광지와 현장, 체험 등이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으니 계속해서 함께 해주실 거죠?
네, in the twenty twenty-three to twenty twenty-four Visit Korea year, a variety of preparations were made to let global fans follow the Korean wa- wave, so please show lots of love and support.
예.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길 기약하고, 자, 여러분들 마지막 무대 만나보실 준비 되셨나요? 소리가 작습니다. 준비 되셨나요?
네, 감성 가득 품은 멜로디에 푹 빠지게 만들 비투비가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까지 K-팝에 퐁당 빠져서 즐겨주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든차일드 장준.
woo!ah 우연.
xikers 헌터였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저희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네.
다 함께 외쳐주세요. Dive into K-pop in Korea.
In Korea.
Korea!